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슬버입니다. 오늘 주제는 지난 영상의 댓글에서 뽑아봤는데요. 우리 한도경님이 슈퍼고블린으로 파밍 가주세요 라고 남겨주셨어요. 슈퍼고블린, 도둑고블린이죠. 그래서 저는 이 도둑고블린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보여드릴 건데, 일단 병력은 이런 식으로 뽑아놨어요. 마법도 그냥 이렇게 준비해놓고요. 그럼 바로 가봅시다. 어, 여기가 그렇게 맛집은 아닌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음, 이 바깥쪽에 나와 있는 정제수와 금방은 이렇게 한 마리씩이면 제거가 됩니다. 얘네가 체력도 많고, 그리고 몇 초지? 오 초간 숨을 수 있었나? 아무튼 이렇게 한 마리씩 뿌려서 외곽을 정리해주고, 음흠, 여기 한 마리 더 필요하겠다. 그리고 여기도 안쪽에 엘릭서 정제, 엘릭서 정제소가 하나 있네요. 음, 한 마리 더 보내주고, 그리고 보시면 홀이 바깥쪽에 조금 제거하기 쉽게 나와 있잖아요. 그럼 여기를 이렇게 점핑 마법을 통해서 소수 도둑 고블린을 더 보내줍니다. 그럼 이렇게 홀이 제거가 되거든요. 그러면, 그러면 이렇게 별 보너스도 얻을 수 있고, 이 적절하게 크리스탈 구간도 유지가 되면서, 어, 괜찮거든요. 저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음, 여기도 완전 이상적인 맛집이죠. 여기도 보석탱이들 한 마리씩 넣어서 정리해주고, 좋아요, 좋아요. 한 마리씩, 한 마리씩. 여러분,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이 십 홀 분들 이 고블린 칠 레벨을 만들어 놓고 오시면 다른 업그레이드는 필요 없이 바로 도둑 고블린을 만들어 줄 수가 있거든요. 그럼 홀 초반을 견디기 굉장히 수월하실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빈집만 털고 가도 되지만 홀을 제거하면 별 보너스도 챙길 수 있고, 좋아요. 어, 이거 제거가 안 되네? <laughs> 제가 최소 몇 마리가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어서 음, 이렇게 제거가 됐습니다. 좋아요.
네, 오늘 도둑 고블린으로 파밍을 해봤는데요. 이 가속을 돌려놓으면 끊임없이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파밍 한 번에 이 병력 전부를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어서 다음 파밍, 다음 파밍 바로바로 가실 수 있을 거예요. 무엇보다 지원을 받지 않아도 되니까 편하고요. 어, 어쨌든 저는 보신 것처럼 사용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트로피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사용하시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우리 십일월 분들이 참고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